뉴스로 배우는 한국어 시간입니다. 요사이 며칠 동안 서울에서는 아주 많은 비가 내렸거든요. 관측 사상 가장 많은 비가 내렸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폭우와 관련된 뉴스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스 제목부터 보겠습니다. 기록적 폭우에 강남 마비, 버스 승용차 스톱. 네, 기록적이다라는 것은 기록에 남길 만한 폭우에 강남이 마비됐다. 여러분들 강남은 어디 지역인지 아시죠? 서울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가운데 한강이 흐르죠? 이쪽이 강 남쪽에 있어서 강남이죠. 강남. 그래서 이 위쪽은 강북 이렇게도 이야기하는데요. 기록적 폭우에 강남이 마비됐다. 마비라는 것은 여러분들 어, 신경이나 근육이 어떤 형태는 변화가 없는데 기능을 잃어버리는 이를 마비라고 하죠. 그래서 사고를 당해서 뭐 마비가 됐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마비는 비유적인 표현으로 본래 기능이 둔해지거나 정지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강남의 어떤 기능이 정지됐어요. 버스, 승용차, 스톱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내용 보겠습니다. 서울에 팔십 년 만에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지면서 중심부인 강남이 사실상 마비됐죠. 일단 오늘 출근길은 비가 잦아들면서 비교적 소강 상태인데요. 하지만 오후 또 집중호우 가능성이 있어서 문제입니다. 자, 서울에 팔십 년 만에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졌어요. 그래서 폭우가 쏟아지다 이것도 같이 볼게요. 어, 비가 엄청 많이 쏟아, 그러니까 내린, 내렸는데 아주 많이 어, 내린 거죠. 쏟아지면서 중심부인 강남이 사실상 마비됐죠. 일단 오늘 출근길은 비가 잦아들면서, 잦아들다라는 것은 잠잠해져 가다라는 거겠죠. 어, 비가 그래도 아침에는 출근길에는 조금 비가 조금 잠잠해졌어요. 그래서 비교적 소강 상태인데요. 소강이라는 것은 어떤 이런 혼란, 분란 이런 것들이 조금 그치고 잠잠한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소강 상태. 하지만 오후 또 집중호우 가능성이 있어서 문제입니다. 네, 이게 이 뉴스가 그 폭우가 시작된 그 다음날 아침이에요. 그래서 지금 폭우는 다 지나갔는데요. 어, 이 뉴스 이후에 정말로 또 집중호우가 있어가지고 계속해서 조금 피해 상황이 컸습니다.
어제 퇴근길 강남역 한복판까지 물이 차오르면서 버스도 움직이지 못하고 버려진 채 남겨져 있고 곳곳에 침수된 흔적들을 엿볼 수 있습니다. 자, 강남역 한복판, 복판은요 가운데예요. 그래서 강조한 거죠. 한가운데, 한복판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남역에서도 중심지 한복판까지 물이 차오르면서, 차오르다라는 것은 물이 어떤 공간을 채우면서 일정 높이에 다다라 오르는 거예요. 차오르다. 버스도 움직이지 못하고 버려진 채 남겨져 있고, 이렇게 자동차들이 버려진 채 남겨져 있어요. 어, 이 뉴스 전날 저녁에 비가 많이 왔는데 사람들이 차를 버리고 어, 피한 거예요. 그래서 이 차들은 버려진 채 강남역 이 거리에 남겨져 있고 곳곳에 여기저기에 침수된 흔적들을 엿볼 수 있습니다. 침수되다라는 것은 이렇게 물에 잠기게 된 거죠. 여기 하얀색 자동차 보이시나요? 어, 자동차가 물에 침수되다. 흔적들을, 흔적이라는 것은 어때요? 어떤 현상이나 실체가 뭐 없어졌거나 지나간 뒤에 남아있는 것들, 자국이나 자취를 이야기하죠. 흔적들을 엿볼 수 있습니다. 현재 서울 전역에는 호우특보가 발효된 상태로 일부 지역에는 산사태 경보와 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네, 서울 전역 전체 지역에 호우특보, 특보라는 것은 어떤 거죠? 특별히 보도한 거예요. 호우특보. 특보가 발효된 상태로, 발효되다라는 것은 이 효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특보가 발효되다 이렇게 같이 공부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호우특보가 발효되다. 일부 지역에는 산사태 경보, 산사태가 산이 무너질 수 있으니까 그 주의를 하라는 보도죠. 산사태 경보와 주의하세요라는 보도, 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동작구에는 시간당 최대 백삼십칠 밀리미터의 기상 관측 사상 가장 많은 비가 쏟아지면서 이수역사 일부가 무너져 내리기도 했습니다. 동작역은 아예 역사가 폐쇄됐습니다. 어, 동작구는 여러분들 이렇게 서울에 있으면 이쪽 서쪽에 동작구가 있는데요. 이곳에 굉장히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시간당 최대 백삼십칠 밀리미터의 기상 관측 사상, 관찰하고 측정한 다 해서 관측 이렇게 이야기하죠. 날씨를 기-, 관찰하고 측정한 역사상 가장 많은 비가 쏟아지면서 이수역사 일부가 무너져 내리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지하철역 계단이에요. 이 계단에 지금 빗물이 계속 쏟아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수역은 그 지하철 역사 일부가 무너져 내렸어요. 그리고 동작역은 아예 완전히 역사가 폐쇄됐습니다. 역을 이용할 수 없게 됐습니다. 도로 상황도 좋지는 않습니다. 오늘 새벽 통행이 재개됐던 동부간선도 다시 통행이 제한된 상태입니다. 오늘 퇴근길에도 비 구름대가 다시 중부지방에 드리울 것으로 전망되는 만큼 또다시 혼잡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가 여러분들 좀 저녁에 더 집중해서 많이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도로 상황도 좋지는 않았고요. 저녁에 통행이 금지됐었는데 새벽에, 다음날 새벽, 그래서 오늘 새벽에 통행이 다시 시작됐어요. 다시 시작한 이 동부간선 도로, 도로 이름입니다. 동부간선도 다시 통행이 제한됐어요. 아침에 살짝 새벽에 이 도로를 이용할 수 있었는데 이제 다시 이용할 수 없게 된 거죠. 오늘 퇴근길에도 비구름대, 비구름 때, 이거는 물이죠. 구름대가 다시 중부지방에 드리울 것으로 전망되는 만큼, 드리우다라는 것은 뭐 그림자가 드리우다, 어둠이 드리우다 해서 뒤덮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비구름대가 뒤덮을 것으로 전망되는 만큼 또다시 혼잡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뭐뭐 할 것으로 전망되다 이런 표현과 뭐뭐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비슷한 표현들도 같이 공부해 주시고요. 네, 지금 이 동영상을 녹음하는 날짜가 팔월 십일이거든요. 어, 어제까지 정말 며칠 동안 비가 굉장히 많이 내렸어요. 제가 태어난 이래 이렇게 갑자기 많은 비가 내린 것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특히 뭐 서울, 경기 쪽에는 이렇게 많은 비가 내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 뉴스를 준비하다 보니까 굉장히 비 피해가 심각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마음은 좋지는 않았습니다. 음, 이번 주는 여러분들 이 폭우와 관련된 뉴스로 공부하려고 하니까요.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들이나 표현들 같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